안녕하세요, 고산중 여러분. 자, 온라인 출석 잘하고 있죠, 지금? 자, 이제 곧 진짜 개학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사실은 이게 굉장히 시험적인 시도였어요. 그래도 선생님이 나와서 칠판 수업을 하면 어, 시험 문제 낼 때 여러분들도 공부하기 더 쉽고 선생님도 그래도 뭐 다 가르쳤다라는 어떤 뿌듯함? 막 이런 것도 있어서 선생님이 조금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롭긴 했지만 직접 촬영을 해서 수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선생님이 원하던 수업은 이렇게 칠판을 보고 학생들이 일제히 앉아서 듣기만 하는 수업은 아니에요. 선생님은 활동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 시국에 오히려 이론을 꼼꼼하게 학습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어 다른 시, 어 다른 그 시간에는 선생님이 이론이 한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다면 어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는 이론 학습을 해서 직접 만났을 때는 그 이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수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의 흐름을 안내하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은요, 어, 새로운 단원 들어가서 처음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일단 활동보다는 이론이 많아요. 동기유발과 이론. 자, 첫 번째는 강아지 영상이 있어요. 선생님 집에 분양받은 강아지입니다. 코로나를 뚫고 나온 아주 건강한 강아지. 강아지가 등장하는 영상을 유심히 시청합니다. 이걸 가지고 선생님이 이론을 학습한 다음에 어떻게 이 영상이 느낌이 다른지를 반드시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소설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 영상을 유심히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조금 집중력이 향상되면 두 번째, 소설의 일반적인 이론을 휘리릭 학습합니다. 일반 이론, 휘리릭, 휘리릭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좀 짧아요, 영상이. 그렇지만 반드시 삼 번을 하는데 이 번이 필요해서 선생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학습은 어, 소설에서 말하는 시점, 뭐 일 인칭이냐 삼 인칭이냐 이런 것들 있죠. 시점을 네 가지로 나눠서 아주 정확히 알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학습의 가장 핵심은 일, 이, 삼 번 중에 삼 번이 되겠습니다. 요 학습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고 순서대로 영상 클릭 클릭 해주시기 바랍니다.